안녕하십니까, 이분의 정간사입니다. 요 며칠 동안 요청하시는 교회들의 온라인 예배 레벨을 좀 체크해 드렸어요. 이 레벨이 어느 범위 안에 들어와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볼륨이 많이 작은 교회들이 있어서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라이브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요거 간단하게 제가 요점만 좀 정리해 드리려고 그래요. 왜 교회의 볼륨이 작은지 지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우리가 믹서에서 보는 레벨은 방송 쪽에서 보는 레벨이랑은 좀 달라요. 어? 방송도 레벨 미터 있으면 있는 거 아니야? 네, 그것은 이제 데시벨 full scale이라고 해서 원래 디비에프에스라는 호칭이 있고요. 방송 쪽에서는 엘유에프에스라고 해서 Loudness Unit Full Scale이라는 명칭을 가진 레벨 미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 방송 때 봐야 될 것은 바로 그 엘유에프에스 레벨 미터입니다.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교회에서는 그런 레벨 미터를 갖고 있질 않아요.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하기 전까지는 전혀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없었어요. 현장에서 너무 좋은 소리로 너무 예배를 잘 드렸어요. 그런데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까요? 그동안 우리가 드려왔던 예배 본당 세팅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본당에 스피커가 있죠? 그 스피커는 앰프에 의해서 볼륨이 커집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그 앰프가 볼륨이 최대로 가 있는 경우, 최대로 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야지만 이 앰프의 성능을 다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놓습니다. 요즘에 저가격에 고출력 앰프들이 좀 많죠. 그래서 고출력이다 그러면은 믹서에서 많이 안 키워도 본당의 음량은 충분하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믹서에서 볼륨을 덜 올리게 돼요. 이 믹서에서 아웃풋을 하나 뽑아서 우리가 유튜브 방송용 컴퓨터나 아니면 장치에다가 볼륨을 입력하게 됩니다. 보통은 뭐 에이치디엠아이라는 그 영상 단자 옆에 먹스라고 하는데요. 그렇게 뭐 같이 꼽든지 해서 오디오를 빼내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앰프 출력이 충분한 상황에서, 본당의 볼륨이 충분한 상황에서 이 믹서의 볼륨이 낮은 것을 그대로 보낼 때는 당연히 영상의 소리는 기본적으로 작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여기에 해결책은 바로 앰프 볼륨을 줄이는 겁니다. 보통 최대로 하면 다섯 시에 가 있죠. 이것을 한 시 정도, 열두 시 정도 적당한 수치로 좀 줄여줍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? 현장의 볼륨이 좀 작아지겠죠. 그러면은 믹서 위에 gain 있잖아요. 그 gain 값을 조금씩 더 키워줍니다. 얼만큼? 우리가 현장에서 들었던 볼륨만큼. 사실은 이 gain 값보다 조금 더 높여줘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런 거 설명하면 내용이 복잡해지니까 생략하고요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현장에서 볼륨은 다시 정상으로 찾아왔어요. 그런데 우리는 앰프 볼륨을 줄였단 말이에요. 그렇다는 건 어떻게 된 거예요? 믹서의 볼륨이 그만큼 커진 겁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볼륨을 어느 정도 키운 상태로 이것을 영상 쪽에 보내줘야 됩니다.
주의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믹서는 헤드룸이라고 해서 영 디비 위에도 이렇게 엘이디 그 불빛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데 영상의 오디오 신호는 그 윗신호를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. 볼륨을 키울 때 무작정 빨간불 막 많이 들어오도록 키우지 마시고요. 영상을 한번 미리 녹화해서 한 번씩 모니터링을 해보세요. 그래서 적당한 레벨이 나오는지. 그런데 지금 이 상태로라면 아마 목사님 목소리가 조금 작을 거예요. 오비에스든 이쪽 부분에서 다시 limiter라는 장치를 써서 볼륨을 한 번 더 방송 레벨로 키워주셔야 됩니다. 요 얘기는 나중에 limiter를 설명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막 이전 방송에서 보셨을 거예요. 뭐 엘유에프에스 레벨을 봐야 된다, 뭐 해야 된다. 그리고 뭐 제가 영상 중에 우리 목사님 목소리 왜 작은가라는 영상에서 그 굳이 이렇게 limiter를 무료 프로그램을 구해왔는데 거기에 엘유에프에스 레벨을 봐라 뭐 막 설명드렸잖아요. 그 엘유에프에스 레벨을 안 보고도 짐작으로 레벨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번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.